아니 얘기할 거 없고 내가 먹은 영상을 내놔. 기집애. 그러면 내가 딱 인정을 해. 아니 기집애 지혜비를 돈 백만 원에 그냥 아주 허, 허접을 만드네.
아빠 나와! 밥 먹어!
어, 밥은 차리지도 않았어.
안 줘. 줄 거야. 아빠 식사 중에 한 끼 정도는 이걸로 대체할 거야.
다 닭가슴살이야?
응.
아니 기집애야, 내가 이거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하는 거 몰라?
이건 일반 닭가슴살이 아니야.
아니 일반 닭가슴살이 아니면 뭐야?
이, 이거는 실온에서 그냥 먹을 수 있는 간편한 닭가슴살이야. 간편하게 챙겨 먹을 수.
아 이거를 그러면은 뭐 어디 튀기거나 전자레인지에 돌리지도 않고 그냥 먹는단 말이야?
응, 이건 그냥 바로 먹을 수 있어, 뜯어서. 그래서 간, 아, 이리 와, 빨리! 앉아봐! 일단 맛이라도 봐.
너나 처먹으세요.
아, 빨리! 아, 약속 지켜야지. 약속했잖아.
야, 이 기집애야, 네가 다이어트식을 준다 그랬지 언제 닭가슴살을 준다 그랬어?
몇 끼를. 이게 다이어트식이야.
백만 원이다?
그래. 이게 실온 보관 닭가슴살이라서 간편하게 챙겨 먹을 수 있거든. 그래서 미트리에서 좀 보내주셨어.
내가 이 기집애야 이런 거 싫어하는 거 알잖아.
아니, 근데 일단 먹어봐. 이게 일반 그냥 밋밋한 닭가슴살이 아니야.
아니 근데 이거를 생으로 먹는다고?
그냥 이대로 먹을 수 있어. 이건 지금 다 조리가 된 상태야. 나도 닭가슴살 싫어하는데 내가 먼저 먹어봤단 말이야.
근데
근데 이거 먹을만해.
뭔 먹을만해.
아, 먹을만해.
네 입맛에나 맞는 거지 기집애야.
아니, 나도 닭가슴살 싫어해.
아니 너 찜닭 먹잖아. 나는 찜닭도 안 먹는 사람인데 씨.
아니, 한번 먹어봐. 먹어보고.
이거 광고 받은 거지?
응, 광고야.
나쁜 놈의 기집애네 진짜. 뭐 날 보러 뭐, 뭐 건강을 위해서 내 건강을 위해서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뭐 백만 원 주네 마네.
아예 진짜 건강을 위해서 한 거지.
야 이 기집애야 너
아, 이거 냉장실, 냉동실에 따로 넣을 필요 없이 택배를 받으면 이 택배째로 그대로 그냥 실온 보관해서 바로 먹으면 돼.
그렇네.
어, 일반 닭가슴살들은 보통 냉동 보관해 놓는단 말이야.
민우 갖고 먹는 건 봤어. 근데 나는 어.
그리고 오빠 다 데운단 말이야, 조리하고.
이거를 그냥 따가지고 그냥 먹는단 말이야?
어, 이건 바로 먹어도 돼.
아휴,
다섯 가지 있으니까 일주일 내내 안 질리게 먹을 수 있어.
이건 무슨 맛이야? 토, 토, 매콤 토마토 맛?
매콤 토마토, 이건 마늘간장, 떡볶이 맛, 허니소이, 오리지널.
먹을 거 이거 하나밖에 없냐 뭐.
어, 아빠 그거 뜯어. 거기다 그냥 부으면 돼.
야, 이거 소스가 있으면은 소스는 칼로리가 더 올라가는 거 아니야?
아,
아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여기 보면은 이게 오리지널 기준으로 이게 백 그램에 백십 칼로리밖에 안 돼. 단백질 이십이 그램 들어가 있어서 성분도 나쁘지 않아.
백삼십오 칼로리밖에 안 된다는 얘기야?
아빠 그거 뭐 일단 뜯어서 부어 그냥.
이거 다섯 번만 먹으면 백만 원 준다는 얘기지?
나는 떡볶이. 다섯 번 아니라 일곱 번 먹어야 돼. 일주일이잖아.
아니 그냥 먹긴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.
이게 맛있는데? 떡볶이? 매콤하니?
음, 맛있다. 떡볶이 이거 무슨 숯불치킨 맛 나. 이거, 이거 아빠 스타일 같은데?
야, 진짜 기집애야 이거 먹기도 힘들어 죽겠는데. 그래.
먹어봐.
당신 이것 좀 먹어봐. 괜찮은 거 같기도 하고. 그리고 한 사람 잘라서 먹어봐.
아, 이건 마늘 맛이 강하다.
먹을만해?
응.
괜찮은데? 아빠 떡볶이 먹어.
당신 입맛에 맞나 보다.
<laughs> 아니, 떡볶이만 먹어봐.
됐어!
이거는 허니소이.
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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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좀 먹어봐. 난 이거
허니소이는 장조림 맛 나요. 그냥 이거 밥 반찬인데 이거? 이거는 매콤 토마토 맛.
아, 이거 웃겠네?
이게 매콤 토마토 맛이라고? 그걸 먹을 걸 그랬나?
한국 사람은 입맛 좋아할 것 같아.
맵네.
이게 좀 낫다.
매우니까,
먹기는 덜 느끼해.
이건 매콤하니 토마토 맛이 강하진 않아요.
어, 토마토 못 넣어.
토마토 맛 같지 않고 약간 고추장 맛이 나네.
어, 맞아요.
이건 먹어. 아, 나 이거 먹을래. 이거 조금 줘. 이거 가지고 가고.
이거는 이제 오리지널. 오리지널은 그냥 일반 닭가슴살 맛일 거예요.
이거는 먹을 만한데 아직?
그냥 아무것도 안 한 거야?
음.
아니, 딴 건 나,
이건 짭조름하니 그냥 일반 닭가슴살이에요.
그건 간이 됐구나.
난
음, 짭조름하게 간은 돼 있어.
여기 유명한데요?
아, 여기 내 친구 중에 헬스 트레이너 있거든? 헬스 트레이너들도 가끔 종종 시켜 먹을 정도로 꽤 유명한 곳이래.
민호는 그냥 줘도 되게 좋아할 것 같은데?
가성비가 괜찮대, 여기가.
그러면 정확히 일주일 있다가 일곱 번 먹고 난 다음에 백만 원 입금하는 거야?
응.
까짓거 뭐 씨, 먹고 죽은 기신 때깔도 곱대는데.
아빠 좋아하는 매콤 토마토 맛이야. 김이랑 싸 먹어도 맛있대.
아니 또 이거야? 야 기집애야, 닭이라도 좀 뭐 튀기고 이런 건 없어?
아니, 이건
아 맨날 이, 이, 이상하게 뭐 이거 뭐 닭게장을 한 것도 아니고 아주 이렇게.
그거 썰어 먹어, 스테이크처럼.
아유,
아니, 한 끼만 이렇게 먹기로 했잖아. 스테이크 갖고 좋네.
아유.
맛있어?
야, 이 기집애야, 닭고기가 뭐 달달하니 뭐 이게 아유 돈 백만 원 벌자고 이 짓을 하고. 비켜라! 이것도 씨 근데 자꾸 먹어보러 하니까 처음엔 진짜 못 먹겠더니 먹을만하네.
아빠 뭐해?
이거 먹어도 된다며 애기집애야. 에이,
아니, 그거를 찌지도 않고 생으로 먹어? 아빠 닭가슴살 먹어, 닭가슴살 줄게.
저리로 가.
왜 이렇게 예민해졌어?
에이, 지금 빨리 저리로 가, 기집애야.
빨리 와, 밥 먹을 시간이야. 일어나, 밥 먹을 시간 지났어.
몇 시야 지금?
지금 열두 시.
아, 에이, 저.
좋게? <laughs> 뭐라고? <laughs> 저는 요즘 이렇게 닭가슴살에 밥이랑 김이랑 먹는 걸 즐겨요. 간단하게 먹기도 좋고 다이어트 하지 않는 제 입장에서 먹어도 먹을만하다 할 정도면은 맛이 괜찮은 것 같아요.
음. 제가 먹어본 닭가슴살 중에 제일 부드러워요. 제가 뭐 닭가슴살 이것저것 많이 먹어본 건 아니지만 확실히 실온 보관이고 뭐 냉동이나 냉장을 했다가 다시 데우는 게 아니라서 진짜 부드러워요. 좀 고급진 닭가슴살 느낌? 아빠도 그나마 이거니까 먹는 거지 다른 거였으면 아예 입도 안 댔을 거예요. 오, 이거 장조림 같다.
아, 내가 닭고기를 좋아. 나는 저, 야, 이 기집애 무슨 밥을 이걸 갖고 밥을 먹어.
그거 얹어 먹으면은 맛있대. 장조림 같은 느낌이야.
우리는 아예
아, 김치라도 줘, 그럼.
아예 뭔 김치요. 우리도 닭 먹어. 아빠 찜닭 안 좋아하잖아.
야, 너무 당신
그래서 일부러 아빠 안 좋아하는 걸로 시켰어.
너무 아저씨들
너 안 주기만 해봐.
뭐야? 우리 같이.
먹을만해? 아이 뭐 아빠 이건 먹으면 안 돼.
아니, 기집애야, 무는 괜찮잖아.
아 뭘 물을 먹어. 이거 다 설탕에 절여진 건데.
야, 너 다.
안 돼, 안 돼. 아, 뭐해? 그거 먹어. 아빠 찜닭 좋아하지도 않으면서.
어.
좋아 진짜 저게 얼마나 싫으면 싫어하는 찜닭을 먹겠다 그러냐.
넌 닭하고 왼수가 졌냐? 아니, 근데 이, 완전히 뭐 못 먹을 정도는 아니고 이 닭 좋아하는 사람들은 먹을 만할 것 같은데. 아, 김치나 좀 줘봐, 기집애야.
아, 뭐 김치 먹어. 한국 사람은 김치가 또
아유, 이것도 괜히 해가지고 예병을 씨. 너는 백만 원 안 주기만 해. 왜? 그걸 얘기 없이. 아, 이거 뭐 기집애야. 이거 조그만 아이 정말 씨.
먹었어? 먹었냐고.
먹은 게 없어.
<laughs> 아니, 먹었냐고. 먹었어? <laughs> 내가 집 지나가다가 잘못 봤나 싶어가지고 지금. 아니, 마지막 날인데 먹었어? 까먹었어, 아빠 다이어트 하고 있는 거? <laughs> 아, 진짜.
에이씨.
자, 일주일의 다이어트가 드디어 끝났습니다. 지금 before after 사진을 찍을 건데 몸무게도 같이 재고요.
Before after가 뭐 표시가 안 나는데 무슨 before.
사실 육안으로 봤을 땐 잘 모르겠어요.
매일같이 봐가지고.
얼마나 빠졌는지. 다이어트 기간 자체가 막 그렇게 길지 않았기 때문에.
아니 근데 사실 조금 괴로웠던 건 맞거든.
일단 사진부터 찍어보자.
그거부터 얘기해. 안 빠졌다고 안 빠져도 상관없는 거지. 네 말을 다 지켰으면.
아, 몸무게는 상관이 없지. 옆으로. 옆으로.
어.
돌아. 오, 뭐 언뜻 봐서 조금 들어간 것 같기도 한데. 아, 아 잠깐만.
그런 게 어딨어?
아니 그 아니.
아니, 힘 빼. 그리고 제일 중요한 몸무게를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.
양말도 벗을래요? 조금이라도 줄여야 되는데. <laughs>
오!
줄었는데?
팔십오 점 구구! 그때 팔십칠 점 오였어.
일 킬로그램.
어 그러면 씨 일 점 오 킬로그램 줄는 거네.
그러면 육 점 오야? 어, 많이 줄었네?
아니 근데 왜 줄었지?
오, 많이 줄었네. <laughs>
똥을 쌌나 봐. <laughs>
코끼리 똥 싸는 거야.
저
뭘 하려면 나처럼 제대로 해야 돼. 너처럼 기집애야 말로만 하는 게 아니고 봐!
그러니까.
이렇게 해가지고 딱 성과를 내잖아요.
음.
이제 딱 끝난 거지? 입금시켜 다.
근데 입금시킬 일은 없어.
어딨어요?
왜?
아빠 알잖아.
기집애야. 뭘 기집애야?
아빠 어제 뭐 먹었어?
아니 기집애가 또 사람 잡네?
아니, 앉아봐. 아니, 지금 얼굴 잘리니까 앉아봐. <laughs> 앉아봐.
앉아봐. 정...
내가 뭐 어제 뭘 먹었다 그러는 거야 기집애야. 그거 어저께 저기 무슨 뭐 이상 과자 같은 거 그거 과자 과자 봉 그거 기집애 여기 있던 거야.
아빠 같은 거가 아니라 과자랑.
민우가 먹었는지 누가 먹었는지 여기 있더라고. 그래가지고 내가 재활용 그거 뭐 버리려고 그 봉투 들고.
아니, 빈 봉투를 이렇게 들고 티비를 봤다고? 그러면 우리 가족 중에 누군가 먹었다는 소리 아니야?
아,
난 아니거든?
난 잤잖아.
엄마 잤지?
그럼 민우야?
민우가 민우가 먹었나 보지.
아, 그래? 지금 물어본다.
민우가 먹었지만 기집애 자기가 먹었던 거를 일일이 다 기억을 하냐 지금 그게?
어젠데?
아빠 먹었잖아. 왜 우겨?
아이 뭘 먹어? 아니 내가 과자 봉지를 들고 있었지. 내 과자를 먹었어? 아 이 기집애가 웃기는 기집애네. 치사하게 돈 백만 원 갖고.
아니,
내가 이거 안 받아도 좋지만 너희 기집애가 하는 얘기하는 게 싸가지가 없잖아. 과자 봉지를 내가 들고 있었지 내가 과자를 먹었냐 말이야.
아니 사람이 뭔가 범죄를 저질러가지고 그 주된 무기를 갖고 있으면 그 사람이 범인 아니야?
아이, 그걸 너가 얘기하는 게 그게 정황증거라고 하는 거야. 그 정황증거 말고 실제의 일차적인 증거를 내, 내, 내밀어. 그러면 내가 인정을 하지. 내가 그걸 성, 숨겼어?
하듯이 웃었잖아.
너무 또 없어.
아니, 아빠 숨기더만.
뭐 우물, 야, 나 깔끔하게 입도 우물우물도 안 하고 그냥 과자 봉지가 여기 있길래 내가 재활용하려고. 아 여기 있었나? 아 여기 있었던 것 같아. 아이 기집애 아주 웃기는 기집애네.
아니,
진짜 사람 돈 백만 원에 우습게 만드네.
아니 누가 먹었냐고 그러면.
그걸 내가 모른다니까.
그러니까 나랑 얘는 아니야?
아니 얘기할 거 없고 내가 먹은 영상을 내놔. 기집애. 그러면 내가 딱 인정을 해. 아니 기집애 제비를 돈 백만 원에 그냥 아주 허, 허접을 만드네.
누가 먹었냐고 그러니까.
몰라. 난 몰라. 왜 그래 당신 맞아. 안 먹었어. 아 아줌마, 내가 일주일 동안 닭가슴살을 팩으로 일곱 팩을 먹었어. 아줌마, 내가 그, 그 싫어하는 닭가슴살. 아니 그리고 내가 지금 한 푼도 못 받게 됐는데 당신 웃음이 나와?
아빠 그러면 실토하면 백만 원 그냥 줄게.
그래 그래. 이 집에 사람 우습게 만드네. 아, 그 조금 과자 먹어 그러니. 빨리 입금해. 뭐 개소리 하지 말고 딱 지금 얘기했어. 입금해. 빨리 입금해.
먹었어?
아니 먹었지.
아니 아빠 근데 먹었는데도 빠진 거면 <laughs>
어, 그거 닭가슴살 효능
아니야.
효과 좋다.
좋다. <laughs> 맛있었지?
아, 솔직히 사 일 만에 한 번 먹고 어제 육 일, 육 일 만에 한 번.
아, 뭐 또 있었어?
과자도 저 뒷베란다 가가지고 숨 나도 나도 내가 먹으면서도 나도 한심하더라. <laughs> 그 일주일에 노고가 이렇게 백만 원.
노고는 무슨 먹을 거 다 먹었구만.
그 저기 토마토 그 어 매콤 토마토인 거 먹어.
매콤 토마토? 어.
그거는 먹을만해. 그게 나는 토마토 맛이 날까봐 좀 기대 안 했는데 약간 고추장 맛이 나면서 어 나는 튀긴 거 외에는 안 먹는데
어. 그 아빠 그거 잘 먹더라고요. 그리고 아빠는 닭가슴 세 끼를 전부 닭가슴살로 먹은 게 아니라 한 끼만 닭가슴살로 먹었어요. 먹었는데도 지금 이 효과를 보고 과자까지 먹었는데도 이렇게 된 거면은 효과가
과자 두 번밖에 안 먹었다니까 이 기집애.
역시 닭가슴살의 효과네요.
이 무슨. 그리고 과자도 뭐 새우깡 뭐씨 몰라.
뭐 먹었는데?
뭐 저기 뒤져보니까 있더라고. <laughs>
자, 아빠 만두 먹어.
아휴.
<laughs>
당신 좋아하는 새우 김치네.
어.
이게 뭐야?
만두인데?
미트리에서 아빠 닭가슴살 먹는 거 힘들어할까봐
만두야? 떡볶이야 이게?
다 닭으로 만든 거야.
아니 그러면 무늬만 떡볶이야?
어?
무늬만 만두고?
아니야, 만두, 아, 만두고 떡볶이고
껍질은?
요런 제품들이 또 있어요. 아빠가 하도 닭가슴살을 너무 싫어해가지고 미트리 쪽에서 이거 또 보내주셨거든요. 만두랑 떡볶이 요런 것도 한번 먹어보라고. 아이, 너, 아이, 좀 의, 아이, 너 말고 의심하지 말고 그냥 먹어봐. 이거 고기만두.
아니 근데 어디가 닭고기라는 거야? 닭고기 같지 않은데?
안에 다 다, 야야야야!
야! 아니 내가 씨 닭고기 먹느라고 생고생을 했는데 또 이 닭, 닭을 먹어야 된다는 얘기야?
아니, 한번 먹어봐.
맛이 좀
아니 근데 씨 이게 뭐야 도대체?
생긴 거 그냥 만두잖아.
그냥 그냥 만두인데?
아빠 김치만두 좋아하잖아. 먹어봐.
너도 닭고기 좋아해.
이게 소위가 닭고기란 말이야?
그래. 아니, 닭이라 생각하, 아니, 닭이라 생각하지 말고 먹어보라니까.
아 됐어, 너나 먹어. 안 먹어 이 집애야. 내가 씨 며칠 동안 닭고기를 얼마나 많이 먹었는데 또 먹으라는 얘기야?
아니, 한번 이거 먹어봐. 아니, 한번 먹어만 봐.
민호 엄마 밥이나 줘.
아빠 먹어봐. 진짜 먹어봐. 아니, 진짜 먹어봐.
됐어 이 기집애야. 내가 닭고기 안 먹는 거 뻔히 알면.
아 진짜야. 아 후회 안 해. 후회 안 해 진짜. 그냥 김치만두지.
닭고기야?
그래, 다 닭고기야.
응.
닭고기 맛이 하나도 안 나는데?
그래. <laughs> 안 먹는다며? <laughs>
피가 얇아가지고 쫀득쫀득하니 맛있네.
야, 너 좀 가만히 좀 있어라.
아니 이런 게 있으면 진작 이런 걸 갖고 오지 기집애야.
아, 김치만두 왜 다 먹어? 나 하나도 안 먹었는데.
이건 떡이고.
아유 이런 걸 가져오지 기집애야. 어디 지금 이
이거는 괜찮아.
응, 이게 좀 그, 아, 좀 만두 좀 줘봐. 여섯 개 있는 거 나 하나 먹었다고.
말도
엄마 하나 먹고. 살 빼고 다시 찌겠네. 아야, 하나 줘. 그만 먹어.
야, 마!
네, 여러분들 영상은 재밌게 보셨나요? 이번에 미트리에서 저희 구독자님들을 위한 이벤트를 두 가지나 준비를 해주셨어요. 첫 번째는 신규 가입 쿠폰과 두 번째는 구독자 이벤트입니다.
신규 가입 쿠폰은 아래 링크를 통해서 신규 회원 가입을 진행을 하면 즉시 쿠폰 일곱 종을 제공을 해드리는데 이때 최대 할인율이 만 천 원까지 가능하다고 합니다. 이번에 미트리 실온 보관 닭가슴살을 구매하시는 분들은 이 할인을 꼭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두 번째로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한 특별 이벤트인데요. 아래 링크를 통해서 구독자님들께서 구매를 하시면은 세 가지 제품 중에 한 박스를 무료로 증정해드린다고 해요. 물론 랜덤입니다. 첫 번째는 닭가슴살 오리지널 크리스피칩, 두 번째는 닭가슴살 스파이시 크리스피칩이고요. 마지막으로 파워 에너지 프로틴바 초코맛을 랜덤으로 한 박스씩 증정해드린다고 하니 할인 쿠폰과 추가 증정까지 받을 수 있는 특별 이벤트니 많은 분들께서 참여하시길 바랍니다. 그럼 빠염!